경남과학기술대학교 7월 주요 뉴스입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이 대학 제1호 명예경영학 박사 김소부 회장 초청 만찬에 참석해 대학과 일본과의 특별한 인연을 소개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이 일본 토사시에서 이마무라 다다오 교장 송덕비와 묘소를 찾아 참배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이 한창우 마루안 회장과 오찬을 하며 제1동포들의 삶과 모국의 관계 증진을 위한 폭넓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이 대학 제1호 명예경영학 박사 김소부 회장 초청 만찬에 참석해 대학과 일본과의 특별한 인연을 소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랫동안 제1동포의 권익신장을 비롯해 모국과의 교류 증진에 앞장선 김소부 회장의 경남과기대 명예경영학 박사 수여를 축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김남경 총장은 환영사에서 개교 109주년을 맞은 우리 대학은 한일 민간 교류를 가장 잘하는 대학 중 하나라며 민족과 국경을 떠나 인류에는 영원 불멸한 가치라고 말했습니다. 또 김남경 총장은 우리 대학과 일본과의 관계를 더 폭넓게 이해하고 지속하기 위해 김소부 회장에게 명예 경영학 박사 1호를 드리게 되었다며 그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에 김소부 회장은 모교에서 멀리 일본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하며 앞으로도 고향 진주와 모교 경남과기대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이 지난 7월 4일 일본 토사시에서 이마무라 다다오 교장의 송덕비와 묘소를 찾아 참배했습니다. 1925년 경남과학기술대학의 전신인 진주공립농업학교의 제6대 교장으로 부임한 이마무라 다다오 교장은 1927년 진주공립농업학교에서 일본인 교사에게 저항하는 동맹 휴학 사건이 일어나자 주동 학생에 대한 퇴학을 요구하는 일본 경찰의 요구에 응하지 않고 경찰을 설득해 해당 학생에 대한 정학으로 사태를 마무리 지은 바 있습니다. 특히 경남과기대가 지난 109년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독립운동가를 배출할 수 있었던 데는 민족과 국경을 초월한 교육자 이마무라 다다오 교장의 존재가 큰 힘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1988년에는 제자들이 기금을 모아 선생의 옛 집터가 있는 토사시에 송덕비를 세웠으며 이 송덕비 양쪽에는 경남과기대 교목인 멀구슬 나무가 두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김남경 총장은 지난 7월 5일 한창우 마루한 회장과의 오찬을 마지막으로 3박 4일 일정의 일본 도쿄 방문 일정을 마쳤습니다. 이날 김남경 총장은 도쿄 제국 호텔에서 한창우 회장과 함께 제1동포들의 삶 그리고 모국과의 관계 증진에 대한 폭넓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창우 회장은 일본 마루한 그룹 창업자 겸 대표이사로 미국 경제잡지 포브스가 발표한 2017년 일본 50대 부호의 명단을 올린 인물로 제1동포들이 사용하는 일본식 이름을 거부한 채 한창우라는 한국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창우 회장이 일본 당국에 내건 귀화 조건으로 국제적으로도 한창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전국대학 최초로 공정무역대학을 선언했습니다. 그동안 공정무역 교육과 공정무역 상품 이용 등 공정무역 대학 운동을 실천해온 경남과기대는 공정무역 대학으로 승인받기 위한 절차 가운데 하나로 지난 5월 25일 공정무역대학 선언식을 개최했습니다. 선언식은 진주시 공정무역 마을 만들기 추진위원회가 마련했으며 추진위에는 LH, 경남과기대, 진양고등학교, 진주 아이쿱 생협, 아름다운 가게, 진주 YWCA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날 선언식은 건축학과 한예은 학생의 공정무역대학 추진 선언문 낭독에 이어 경남과기대와 사단법인 한국공정무역마을위원회, 사단법인 한국공정무역협의회, 진주공정무역마을만들기 추진위원회가 지역사회와 대학 내에서 공정무역 가치 확산과 활성화에 이바지하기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와 경상대학교가 공동으로 연구한 성과가 지역 업체에 기술 이전됐습니다. 경남과기대는 본관 9층 대회의실에서 주식회사 자연의 팜의 유효 성분이 극대화된 활성 산양삼 제조 방법 및 이를 이용한 기능성 화장품 기술 개발에 관한 기술 이전과 산학협력 양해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2017년 산림청 산하 한국임업진흥원 국가 R&D 공모사업인 산림생명소재 발굴사업에 선정돼 국비를 포함한 군비와 도비 지원으로 진행된 것으로 경남과기대 식품과학부 조계만 교수와 경상대 의과대학 박상원 교수가 참여했습니다. 연구팀은 인체 흡수형 진세노사이드 및 오메가6 지방산이 증진된 산양삼 숙성 복합 발효물 및 그 제조 방법이라는 특허 기술을 주식회사 자연의 팜으로부터 1억 원을 받고 기술을 이전했습니다.
한국남동발전이 지난 6월 4일 경남과학기술대학교에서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중소기업 구인난 해소를 위한 경남혁신도시 공공기관 우수협력사 일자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도내 우수인재의 취업을 촉진하고 협력 중소기업 인력난 해결을 위해 마련한 이번 일자리 콘서트는 공기업 협력 중소기업과 지역 중소기업을 포함한 다양한 업종의 기업 42개사와 경남 지역 10여 개 대학교 및 30여 개 특성화 고교 졸업 예정자를 비롯한 취업준비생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운동부가 한국대학 스포츠협의회가 주관하는 2019 대학 운동부 평가 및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지원 대상 선정은 총 6개 평가 영역, 21개 세부 평가 지표로 구성된 대학 운동부 평가 지표를 활용해 동사업 신청대학의 운동부 운영 현황에 대한 정량, 정성, 실사, 종합평가 등 4단계 평가를 받아 이루어졌습니다. 경남과기대는 한국대학 스포츠협의회로부터 지원받은 1,600만 원을 배구부와 배드민턴부 운영에 필요한 훈련비, 용품 구입비, 대회 출전비 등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2009년 창단한 경남과학기술대학교 배구부와 배드민턴부는 경상남도 체육회와 진주시 체육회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 94회 인천 전국체전 금메달, 국가대표 및 프로선수 배출 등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학생군사교육단이 김종삼 해군사관학교장 초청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특강은 바다와 해군이라는 주제로 지난 5월 17일 경남과기대 공동실험실습관 아토몰에서 열렸으며 특강에는 경남과기대 및 경상대 ROTC 후보생과 재학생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김종삼 해군사관학교장은 합참 해외정보부장과 제5성 분단장, 해사 생도대장, 3군 합동작전 조정관 등 요직을 거친 해군 작전 및 군사교육 분야 전문가로 이번 특강을 통해 ROTC 사관 후보생들에게 군 선배로서 전해주는 신임 장교의 자세에 대해 중점을 두고 진정한 군인의 역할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재학생 7명이 사천에 소재한 코스닥 상장기업 유니슨에 취업했습니다. 유니슨은 경상남도 사천시 사남면에 위치해 있으며 풍력발전 시스템과 풍력발전 타워 등 풍력발전기 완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강원 풍력발전단지와 영덕 풍력발전단지 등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상업용 풍력발전단지를 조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영광 백수 풍력발전단지, 의령 풍력발전단지, 정암 풍력발전단지, 영광 풍력발전단지의 사업 개발 및 설계, 조달, 시공 프로젝트를 완료한 기업으로 현재 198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지난해 매출액은 1,647억 원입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지난 6월 18일 본관 1층 취업지원관실에서 KTNG 상상응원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장학금은 상상유니브 홈페이지 상상응원 장학금인 경남과학기술대학교에서 본인 또는 친구를 응원하는 수기 공모를 통해 신청을 받았으며 1차 KTNG 서류심사와 2차 경남과기대 성적심사를 거쳐 최종 5명을 선발해 각각 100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가 학생들의 자신감과 진로 동기 고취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G-위너스 프로젝트 학예 인성 캠프를 사천 KB 인제니움 연수원에서 1박 2일 동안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프는 학생 상담센터와 협업을 통해 G-위너스 프로젝트 참가자, 1대1 개인 상담자 및 희망자 등 총 24명이 참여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과학기술대학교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